이번에는 포니테일 높이별 가장 예쁜 위치를 소개할게요. 우선 머리를 깨끗하게 빗질을 해주세요. 포니테일의 위치는 크게 high, low, medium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하이 포니테일의 위치는 턱선 끝을 쭉 따라 올라가서 위치를 잡는 거예요. 포인트. 위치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이 포니테일은 다른 포니테일보다 조금 짱짱하게 묶기 때문에 처음에 묶을 때 포인트를, 이 위치를 잡고, 포인트 위치를 잡고 묶을 때 거울을 보면서 요런 이 두상 라인을 조금씩 손가락 빗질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면서 모아주는 게 좋아요. 가르마가 있는 아름이들은 가르마를 살려도 되고, 이 가르마를 없이 다 이렇게 올백으로 넘겨서 잡아줘도 예뻐요. 자, 위치, 턱선에서 연장선. 이제 고무줄을 이용해서 묶어줄 때는 평소에 이제 본인이 익숙한 방법으로 짱짱하게, 그러나 이제 포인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꽉 고정시킨 다음 짱짱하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짱짱하게 묶었으면 이제 머리카락을 이렇게 갈라서 두피에 밀착을 쫙 당겨서 두피에 밀착을 시키면서 이 차 고정을 해주세요. 이 차 고정까지 하면서 이 라인을 정리를 했지만 조금 이렇게 찌그러져서 좀 보기 싫은 부분이 있으면 이 묶은 부분을 딱 고정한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살짝 빼주세요. 자, 이렇게 높이 묶을 때 머리를 다 이렇게 올려서 당겨서 묶었기 때문에 이 허전한 이 페이스 라인, 여기 요즘에 이런 페이스 라인의 디테일 커트를 많이 하는데 그런 컷, 컷이 잔머리 컷이나 이런 애교머리 컷이나 있는 아름이들은 이렇게 살짝살짝씩 빼주면 되고, 혹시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다 올백의 상태가 됐고 나는 그런 잔머리 커트나 그런 게 없어서 이렇게 너무 허전한 아름이들은 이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살짝 관자놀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비벼주면 이렇게 잔머리들이 몇 가닥 떨어지거든요. 그런 아이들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이렇게 붙여서 페이스 라인을 커버해주면, 자, 측면에서 봤을 때 턱 끝에서 이렇게 연장된 이 포인트를 잡아서 하이 포니테일, 하이 포니테일을 했는데 이 위치는 가장 기본적인 위치고 가장 예쁜 기, 위치라서 이제 나는 조금 더 높게 묶고 싶다 하는 아름이들은 조금 더 높이 묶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높이 하이 포니테일로 묶었을 때는 좀 발랄하고 귀여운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고, 이제 운동을 하거나 활동량이 특히 많은 날에 하면 아주 좋아요. 두 번째, 로우 포니테일. 로우 포니테일의 위치는 이 내 턱 끝선, 턱 끝선의 연장선에 맞춰서 이렇게 묶는다고 생각을 하고 포인트를 잡고 묶어주시면 돼요. 로우 포니테일은 세 가지 위치의 포니테일 중에서 두피, 아, 두피가 아니라 두상, 두상의 노출이 가장 많, 많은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묶으면서도 정면을 보고 내 이 측면 사이드 부분의 모양 라인을 신경 써서 묶어주시면 좋아요. 손가락 빗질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 옆 라인 볼륨을 살짝씩 조절을 하면서 자, 네, 턱 끝선에 그대로 연장선된 위치 중앙 잡고 고무줄로 묶어주세요. 잡은 포인트는 이동하지 않도록 짱짱하게 모발을 잡아주고 고무줄을 이용해서 편안한 방식으로 자, 이렇게 묶고 봤을 때 정면이나 측면이나 두상 노출이 가장 많이 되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필요한 부분의 볼륨은 머리카락을 소량씩 빼서 두상, 예쁜 두상 라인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 여기 뒤통수 부분, 여기 볼륨이 하나도 없죠? 여기 묶은 부분을 잡고 머리카락을 조금씩 빼서 이런 식으로 조금씩 빼서 동그란 두상 라인을 만들어 주시고, 정면으로 와서 귀 위에 볼륨을 저는 좀 중요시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이 묶으면서도 신경을 써서 모았지만 묶으면서 텐션이 생겨서 당겨졌기 때문에 아주 살짝, 아주 살짝만 이렇게 빼줄 거예요. 그리고 포인트 애교머리나 헤어라인에 커트가 돼 있는 아름이들은 그 부분을 디테일을 조금 살려주시고, 이런 잔머리 컷이나 애교머리 컷이 없는 아름이들은 최대한 깔끔하게 비벼서, 아까 하이 포니테일처럼 비벼서 잔머리를 빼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그냥 조금 빼고 싶다면 이렇게 한 가닥씩 한 가닥씩 빼서 같이 정리를 해주세요. 자, 요 로우 포니테일의 특징은 좀 이제 가장 차분하면서 좀 우아한 느낌을 내는 스타일이라서 어, 좀 중요한 행사나 아니면 좀 이렇게 신경 써서 이제 내가 차려입었을 때 어울리는 스타일이에요.
세 번째, 중간 위치, 여기 중간 위치 미디움 포니테일. 이 미디움 포니테일의 위치는 내 여기 귀, 귀선 있죠? 귀 끝선. 귀 끝선을 이렇게 뒤로 연장시킨 그 위치예요. 거울을 보면서 머리카락은 손가락 빗질을 이용해서 정면을 정리를 해주면서 묶어주세요. 위치 귀 끝선 연장선이에요. 중앙에 위치하게 포인트를 잡고 묶어주세요. 이 포인트 잡은 부분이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을 잘 시켜주세요. 자, 요 미디움 포니테일도 로우 포니테일과 마찬가지로 이제 두상 라인이, 윗 라인이 조금 노출이 되는, 되기 때문에 이 두상 라인 볼륨이 필요한 부분을 살짝씩 모발을 빼서 두상 라인을 만들어주세요. 예쁜 두상 라인을. 욕심내지 말고 조금씩 빼주세요. 조금씩. 윗부분을 먼저 빼주고 아랫부분도 빼고 싶은 아름이들은 아랫부분도 윗부분을 뺀 것처럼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빼주시면 돼요. 자, 뒤통수를 빼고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 여기에 볼륨이 조금 살아서 이렇게 얼굴 라인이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길쭉해 보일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 사이드를 거울을 보면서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빼는 것도 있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잡고 고무줄이 있는 부분까지 가서 이렇게 살짝 그냥 앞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당겨주시면 과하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이 두상 라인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미디움 포니테일은 단정하고 깔끔한 이미지로 연출이 되기 때문에 믿음과 신뢰가 필요한 면접이나 어른들을 만나는 살짝 어려운 자리에 아주 적합한 스타일이에요. 자, 그리고 저희 머리 묶는 영상을 보시고 이제 고무줄 정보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고무줄도 종류를 여러 개를 쓰긴 하지만 저는 거의 대부분 요 고무줄을 사용을 하거든요. 요 고무줄은 이제 인터넷에서 이제 노티, 노매드 고무줄을 검색하시면 요 까만색 고무줄 나올 거예요. 안녕!